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보면 좋은 개발자로 되는 방법과 로드맵 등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을 따라가는 것도 좋지만 안 좋은 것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이 특히 더 중요합니다. 이건 개발자 말고 여러분이 하는 여러 취미나 다른 일에서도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꼭 잘한다는 말을 듣지 않아도 못한다, 이걸 왜 했냐 이런 소리를 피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자들도 같이 일하기 싫은 개발자는 어떤 유형인지 이야기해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은 이런 개발자가 되지 않기를 노력하면 좋겠죠? 첫째로 직장에서 꼭 이런 개발자가 있습니다. 뭐든지 새로운 것만 하자는 개발자. 새롭게 나온 기술을 알아보고 이해하는 건 무척 좋은 습관입니다. 그러나 하는 일에 무조건 사용하려는 건 말 그대로 유행만 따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개발자는 예전에는 코인, 지금은 생성형 AI, 미래에는 어떤 새로운 기술, 이런 것을 모든 프로젝트에서 이야기하면서 전체적인 팀의 포커스를 이걸로 바꾸자고 합니다. 근데 워낙 이렇게 따라가는 것만 하는 개발자는 실제로 이런 기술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팀에서 실제로 이런 기술을 프로젝트에 사용하기로 결정하면 이론적으로 이야기는 엄청나면서도 실적은 보여주기 어렵습니다. 그냥 말만 새로운 거 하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 피해야 하는 개발자는 바로 얌체 개발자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공을 가로채는 상사는 익숙해도 같이 일하는 동료가 이럴 거란 생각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제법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일단 프로젝트에 어느 정도 규모가 있으면 일하는 개발자 숫자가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확실히 해야 하는 일들이 나누어져도 그 사이에도 일을 많이 하는 개발자와 적게 하는 개발자가 나누어집니다. 이런 환경에서 일하는 만큼 인정도 따라야 하는데 종종 일은 별로 안 하면서 오히려 공을 가로채려는 개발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꼭 공을 가로채지 않아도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되면 본인도 일을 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몇 주 동안 야근해서 일을 했는데 그냥 옆에 있었다는 이유로 동료가 인정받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세 번째로 도움이 안 되는 개발자는 바로 눈치 없는 개발자입니다. 이런 개발자는 오히려 위에 나온 두 개발자들보다 같이 일해도 못 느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실력이 있는 개발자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눈치가 없다는 건 개발자로 보통 여러 사람들과 미팅을 할 때 프로젝트가 잘 되는 중인지 안 되는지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못 읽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건 개발자를 떠나서 그냥 직장에서 눈치 없는 사람으로 보시면 됩니다. 개발자들 사이에 특히 이런 사람들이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개발자들 중에서 혼자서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눈치를 안 보고 해야 되는 말 안 해야 되는 말 구분을 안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문제가 있는 개발자는 바로 혼자서 하고 싶은 대로 일하는 개발자입니다. 이런 개발자의 가장 큰 문제는 시키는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실적이 없습니다. 설마 이런 개발자가 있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개발자들은 스스로 고집이 강하고 때로는 실력이 좋은 경우가 있어서 처음에는 이것이 문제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프로젝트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시간이 더 걸리고 직접 작업하는 코드를 이야기 안 하거나 결과를 설명하지 않으면 이런 유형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업에서도 오래 버티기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로 직장에서 같이 일하기 싫은 개발자는 바로 모든 일에 반대 의견을 얘기하는 개발자입니다. 다르게 말해서 이런 개발자는 뭐든지 본인 의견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사실 아무리 경력이 오래 있어도 개발 역시 다른 일들처럼 늘 한 사람의 의견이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동료들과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야기를 하고 결정을 해야 하는데 이런 개발자와는 일단 대화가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부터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 문제를 찾기 때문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자들도 같이 일하기 싫은 개발자 유형 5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